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은 믿지 않는 것뿐 아니라 하나님을 등을 돌리고 하나님 향해서 등을 돌리고요, 고의적으로 이 세상에 온갖 더러운 죄를 죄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 죄 가운데 사는 사람을 천국 보낼 수 있어요? 거기는 더러운 자는 아무도 들어가지 못한다 했어요. 거기 더러운 것 없으니 거룩한 자뿐일세. 믿고 믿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간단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점점 거룩해지는 거예요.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함으로 점점 점점 더러워지고 점점 더 악해지고 그리고 급기야는 마귀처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을 어떻게 천국 보낼 수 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한번 찾아봅시다. 3장. 요한복음 3장 17절 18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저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는 자는, 믿는다는 말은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믿는 걸 말하는 거예요. 여기 믿는다는 말이. 응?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않는 것이요. 예, 지옥 가는 심판 안 받는단 말이죠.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라. 독생자 이름이 예수님, 예수라는 이름이요, 구원입니다. 예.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그리스도가 되셨어요. 구세주가 되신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사실을 믿지 않는다는 것은 그 이름을 믿지 않는다는 말과 같은 거예요. 예. 그 믿지 않는 자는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라는 말씀은 믿지 않는 그 자체가 심판이에요. 예. 왜 하나님이 그렇게 정하셨는지 그걸 따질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정하셨어요. 예. 믿는 자는 그 믿는 그 믿음을 의로 여기신다고. 예. 로마서 4장 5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4장 4절과 5절에 예. 일하는 자는 그 삯을 은혜로 여기지 않고 빚으로 여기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치 않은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는 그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그 믿음을 죄인을 구원하시는 경건치 않은 자를 의롭다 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자는 그 믿음을 의로 여기십니다. 믿지 않는 자는 믿지 않는 그 죄를, 예, 심판하시는 겁니다. 예.
그래서 성령이 오시면은 의에 대하여 죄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하면은 믿지 아니하며, 지옥 가는 죄는 믿지 않는 그 죄로 지옥 갑니다. 이미 심판을 받은 것이라는 말은 믿지 않는 그것은 심판, 믿지 않는 죄로 인해서 심판이 결정되어 있다 그래요. 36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36절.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예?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영생을 얻었고 같은 말입니다. 예, 아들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여기 아들을 순종치 않는 자는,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순종치 않는 자는 믿지 않는 것이 순종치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는 것이나 순종한다는 말이나 마찬가지예요. 첫 번 순종이 믿음이에요. 예? 예. 믿지 않는 자는 그 믿지 아니함으로 영생을 보지 못하고 영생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믿지 않는 자는 머리 위에는, 믿지 않는 것은 그리스도를 순종치 않는 겁니다. 순종치 않는 자는 그 머리 위에 하나님의 진노가 머물러 있어요. 예. 왜 그랬느냐 우리는 따질 필요 없고 불평할 필요도 없어요. 예. 불평할 것 없이 믿으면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하나님 나 왜 믿지 않는다고 해서 지옥 보냅니까? 지옥 가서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예. 영생 얻을 수 있는 길을 자기 앞에 주셨는데도. 자, 사람은요, 예, 아까 이제 질문하신 대로 자식을 돌아오라고 했는데 돌아오지 않아도 자식은 자식인데 아버지가 자식을 지옥 보낸다고 하는 것이 이해가 안 된다. 얼른 생각하면 그럴 것 같죠. 돌아오지 않는다고 해서 돌아오지 않는 자식을 그럼 잡아 죽여라 하고 명령 내립니까? 예? 돌아오지 않아도 자식은 자식인데 버린 자식도 자식은 자식이다 그래요. 응? 예. 그런데 하나님은 돌아오지 않는 것으로 그냥 내버려 두는 게 아니라 돌아오지 않는 자는 지옥에 보냅니다. 예? 이사야서 44장 22절에 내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에 사라진 같이 네 죄를 안개에 사라진 같이 도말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습니다. 돌아오라 그랬습니다. 내가 너를 네 죄를 다 사했기 때문에 돌아오라. 죄를 빽빽한 구름이 사라진 같이 안개가 사라진 같이 다 도말했으니 돌아오라 그랬어요. 예? 믿는 건 돌아오는 거예요. 예. 돌아오면은 하나님이 그대로 받으시고 돌아오지 않는 자는 돌아오지 않는 그것이 죄요. 그런데 예, 인간적으로 우리 부모가 자식을 대하는 거하고 하나님이 인간을 대하시는 거하고는 다릅니다. 예? 어떤 부모도, 네? 자기 자식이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희생한 것 같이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그 큰 희생을 할 수 있습니까? 부모 사랑이 아무리 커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은 그 큰 사랑을 베풀 수 있을까요? 그런 사랑은 없어요. 네 부모는 너를 버릴지라도 나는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고 하나님 그러셨어요. 부모는 자식을 아무리 사랑한더라도 그는 한계가 있어요. 사랑은. 부모가 살기 위해서 자식을 버리는 수도 있어요. 예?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타락한 죄인을 위해서 자기 독생자를 보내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예. 그 사랑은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 얻을 수 있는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 사랑이에요. 그러나 끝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배척하는 사람에게는요, 하나님의 사랑은 털끝만큼도 없어요. 자비가 없어요. 예? 부모는 자식을 위해서 그렇게 큰 희생을 베풀지도 못하지만은 돌아오지 않는 자식을 잔인하게 죽이지는 않아요. 돌아오지 않는다는 이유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은 돌아오지 않는 죄인을 그냥 지옥에 보낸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왜 그러냐? 하나님의 사랑이 크신 만큼 하나님의 공의도 무섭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무서운 분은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는요, 아주 절대적입니다. 예. 인간의 사랑은 불완전하고 인간의 공의도 불완전해요. 예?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적이고 하나님의 공의도 절대적이에요. 그래서 지옥에 보내는 그게는요, 하나님의 사랑은 털끝만큼도 없어요. 자비는 없어요. 이거는 무자비입니다. 무지자비하게 지옥 보내요. 그것도 영원히. 그래서 안식교인들이나 여호와 증인들은 지옥이 없다고 하는 말을 왜 하느냐면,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지옥은 영원한 지옥은 없을 것이다. 지옥은 그냥 불 속에 넣어서 그냥 태워서 없애버리는 것이지 영원한 지옥은 없을 것이다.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영원히 지옥에서 고통받는 걸 하나님이 보실 수가 없을 거다. 마음이 아파서 보실 수가 없을 거다. 그러니까 영원한 지옥은 없을 거다. 성경에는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 받으리라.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밤낮 쉬지 못하리라. 이렇게 돼 있어요, 성경에는. 왜? 거기는 영원히 하나님의 사랑은 없습니다. 불쌍히 여기는 것도 없습니다. 자비도 없습니다. 무자비합니다. 알겠어요? 이걸 갖다가 인간의 생각으로 자꾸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해서는요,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배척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자비나 불쌍히 이런 것은 절대로 없고 영원한 심판밖에 없다는 거 성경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믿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가서, 지옥에 가서, 하나님 나 믿지 않았다는 이유 때문에 지옥에 보냈습니까? 절대 원망 못합니다. 그 믿지 않았던 죄가 얼마나 크다는 것을 지옥에 가면 더 확실히 알게 됩니다.